만드는 거는 여기서 만드는 딱 저 두 글자를 위해서.
드릴게요. 자, 먼저 라임. 뭐 어떤 라임, 라임보다 더 쉽게 구할 수 있어서 라임 재료를 가지고 하얀색 빛이 쏘야
먹어보자.
단맛도 있지만 오히려 상승하는 느낌의 신맛이
맑은 신맛.
단맛도 있어.
좀 있고, 그 옆에 것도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.
응.
느끼신 대로 아무거나 표현해 주시면 돼요.
그 옆에 거.
얘는 저는 더한 것 같아요.
단맛이 좀 덜한 것 같고
얘가 그냥 오히려 한번 비교해서 드셔보셔도 돼요. 먹어볼게요. 오렌지 아로마. 이건 어떠세요?
신맛은 거의 없는.
네, 네.
신맛 거의 없고.
오히려 상대적으로 오렌지보다 더 나는 것 같으세요?
사과.
오렌지 방법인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방법 제안해 주셨는데 덜 느껴진다 그러면 이게 이월 되면서 강한 게 나오고 뭐 앞에 재료가 있어서 저희가 대충 눈치는 채거든요. 그래서 약간 혀가 뭐 눌리는 느낌, 약간 body감이 좀 생기고 혀가 약간 기분 좋은 드라이함이 좀 생기는, 그래서 이걸 부드러운 mallet 계열인지 굉장히 산미통도 좋은데.
음. 약간 사과, 사과 쪽 맛도 나는 것 같지 않아?
여러분 원래 배영을 먼저 배워요?
지금 좋은 언니의 도움으로 말코닉을 구매했습니다.
설수대? 응? 이거 잘 된다고요? 응?
어, 이거 오십사 밀리리터에 가 크기 때문에 어, 원두가 많이 낀다고 해서 요것도 또 따로 구매를 해줬고요.
자유형이랑 배영을 나 오늘 여기 뉴욕에서 수영 수업에 갔는데 배 음식을 엄청 많이 먹고 배가 푹 나와서 내 눈이 다 다리가 가라앉는데?
그리고 제가 이거를 마셔보니까 확실히 차이점이 flat bur와 conical bur잖아요.
안 떠. 그리고 옆에 오빠가 나보고 You're so you're so tense.
근데 conical bur는 확실히 그 그 되게 톡 쏘는 맛도 잘 나오고 산미가 많이 살아있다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굉장히 어, 그 밖에서 파는 기본적인 그 원두 맛이 나고 좀 더 dark roasting은 정말 dark한 맛에 집중돼서 맛이 나오는 그런 편입니다.
Relax. 아, 너무 힘들었어. 그리고 나서 이거 이거 앞으로 이거 가는 걸 배우는 거예요. 아니, 나 배우 배우고 싶지도 않. 이거 relax 가 relax 했다가 물 먹었잖아. 코에 물 다 새었어. 힘 빼야 돼요. 수영 수업 아니냐 몰라. 그거부터 하더라고요. 누우래 갑자기. 갑자기 뒤 보고 벽 잡고 누 이렇게 가래. 그래가지고 그것부터 하는데 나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있는 게 앞으로 이렇게 엎드려 있는 게 더 편해.
확실히 이게 정전기가 많이 붙고 속도도 많이 조금 느리긴 하거든요.
뒤집어지는 것 같거든. 위에서. 아, 너무 무서워.
빨라졌다고 해서 구매하긴 했는데
배를 왜 자꾸 내밀려고 그러냐고?
음, 그래도 만족합니다.
몰라? 그래서 원래 뒤로 누워서 뜰 때는 배를 내미는 게 아니고 배를 이렇게 내밀래.
상업용으로 써도 무방할 정도로 이게 포터필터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쓸 수도 있거든요.
근데 내가 그래서 배를 내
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는 매뉴얼이어서 그냥 멈출, 이거 누를 때까지 그라인더가 계속 되고요.
내밀어야 된다. 미국 수영장 물도 락스만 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처럼 하면 돼요. 그래서 아무튼 그거 하고 이거 잡고까지 했어.
타임별로 맞출 수 있, 네 가지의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.
아, 너무 비싸. 한국에서 수영.
커퍼파? 커퍼파? 아니잖아. 그냥 커파잖아.
음,
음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체할게요.
종이가 모자라?
근데 저걸 더 많이 사긴 해.
뭐? 노란색?
아니,
아, 이거?
여기 이체하시고.
뭐지? 이미 시키셨잖아요. 어머, 왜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식었어.
식었어? 그거는 식었어. 어? 아,
제대로 안 털어지네.
이게 가지고요. 이게 난이고요.
어, 좀 너무 귀엽다.
얘는 구스고요.
난이가 진짜 귀여워.